자, 이번에 해볼 게임 너클배시부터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. 너클베시. 완전 옛날 게임이죠. 완전 옛날 게임. 지금 고를 수 있는 캐릭터는 세 개밖에 없는데 나중에 가면 이제 캐릭터 좀 더 생겨요. 그리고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엘비스 프레슬리가 나는 개인적으로 가장 편하긴 편하더라. 왜냐하면은 이 게임도 와리가리 비슷한 게 있긴 있어요. 점프 공격을 무한으로 넣을 수, 무한이라고 해야 하나? 반무한이라고 해야 하나? 하여튼 좀 꼬롬하게 때리는 방법이 있긴 있어. 그게 이제 엘비스 프레슬리 그 중간에 있던 캐릭터 걔로 하면은 굉장히 쉬운데, 어, 다른, 다른 캐릭터들 있잖아요. 지금 여기 요, 요 등에 이제 빨간, 빨간색 문, 빨간 문신했는 친구, 마스크 끼고 있는 애, 얘로 하는 거는 개인적으로 어려워가지고 <laughs> 잘, 그런 거 잘 안 해요. 그냥 뭐 평타로도 뭐 충분히 잡을 수 있으니까. 그죠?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그리고 어, 지금 그 점프 공격 와리가리 치는 거 있잖아요. 그거는 사실 뭐 몰라도 되는 건데, 방금 썼는 슬라이딩 기술 있잖아요. 슬라이딩 기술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, 익혀두는 게 좋죠. 익혀두는 게. 쓰는 방법은 간단해요. 그냥 방향키를 앞으로 누른 사-, 앞으로 가는 상태에서, 그러니까 좌우, 좌 혹은 우를 유지한 상태에서 에이비를 눌러주면 돼요. 그러면 슬라이딩 하거든. 몇몇 보스들을 상대할 때는 요 슬라이딩이 꽤나 유효해요, 이게. 그리고 또 유효하다고 하더라도 좀 스테이지를 좀 진행하다 보면은 슬라이딩 하는 거를 캐치해가지고 점프를 한다든지, 그, 아이고, 아이고. 이걸 맞네. 점프를 한다든지 해가지고 그 다, 날 찍어버리거든. 슬라이딩 하는 걸 커트해버려. 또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너무 남발하는 것도 좋지는 않고요. 어우, 이래. <laughs> 이거 여기서 벌써 반피네. 갱상도 머스마님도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이 스테, 그 뭐야, 여기, 여기 이 부분 마-, 너무 만만하게 생각하면 바로 죽어요. <laughs> 봐봐, 지금 이 게임은 좀 특별한 게 있거든. 잡기를 하는 도중에, 아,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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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잡기를 하는 도중에 상대가 때리면은 내가 맞아요. 무적 판정이 없는 것 같아요, 이 게임은.
지진 않겠지. 뭐 그래도 일 스테이지니까. <laughs> 그죠? 오케이, 클리어. 어, 시겁했다. <laughs> 야, 죽는 줄 알았네, 시작부터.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 자, 이번 스테이지는 요거 갈기는 거. 갈기는 겁니다. 아, 어, 오케이. 후. 야, 백십일 번이나 눌렀네. <laughs> 키보드로 누르는 게 좀 빡세요, 이게. 자, 이번 스테이지는 여기요, 뭐야. 쟤는 뭐, 뭐라고 해야 돼? 좀 이상하게 생겼네. 얘는 간단해요, 사실. 좀 패다 보면은 그 졸개들 불러내거든요. 아, 그렇지. 이제 나, 이제 졸개 부르네. 요 졸개들 나오는 상태에서는 애들이 그 뭐야, 제가 안 내려오고. 그리고 지금 요 뭐야, 반바지, 반바지 입는 친구들 있잖아. 얘가 이상한 자세 잡거든. 지금 이거, 지금 이 자세. 지, 지금 이 자세 잡았을 때 가까이 붙어 있으면 안 돼요. 저 자세를 잡았을 때 그 내가 가만히 붙어 있으면은, 내가 뭐 공격하려거나 그런 식으로 붙어 있으면은 갑자기 잡기를 해버려요. 잡기를. 잡기를 당할 수밖에 없어요, 그거 당하면. 그래서 저 잡기 자세가 나올 때는 바로 피해줘야 돼요. 아이고, 체력이 많이 없지 얘네는. 좀 패다가 던지기 하면은 죽고. 자, 이제 내려와야 하는데. 야, 내려와. 내려오세요. 오케이. 아, 어. 이런 거는 맞으면 안 되고. 자, 죽어요. 오케이, 카트. 자, 간단하죠? <laughs> 아, 그래요? 문방구 앞에서 쭈구리로 많이 했던 게임이라고요? 나는 이거 오락실에서 좀 했었다, 난 이거. 자, 여기, 여기 저 뭐야, 요 레슬러들 잡고 나면은 이제 스테이지 보스가 나오거든요. 블랑카 나와요, 블랑카. 지금 위쪽에 보면 상자 있잖아. 저 상자 속에서 탈출하거든요. 자, 난 나가고 블랑카는 상자에서 탈출하고. 오케이. 나왔죠? 아, 네, 지롱님 어서오세요.
자, 슬라이딩이 꽤나 유효해요. 근데 또 너무 대놓고 하면은 얘가 점프해가지고 피해버려요. 어때? <laughs> 어때? 그 좀 꼬롬한데 이런 식으로 잡으면 좀 꼬롬하다고 소리 듣긴 듣는데 이렇게 안 하고 막 그냥 전공법으로 있잖아요. 전공법으로 그냥 막 잡으려고 하면은 좀 힘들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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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누르기 최고 힘들어 이거. 이거 누르는 게 됐나? 됐나? 오케이, 이겼다. <laughs> 진짜 최선을 다해서 눌렀다. 최선을 다해서. 오케이, 이겼어. 버퍼링은 저 우리 스페셜 케이티가 일을 안 해서 그래요. 나는 근데 그 뭐야, 이 게임을 할 때마다 느끼는 게 애들이 하체가 너무 부실해. 하체가 적들, 적들 하체가 너무 부실하잖아요. 아니 상체는 아유 왜 때리노? 상체는 막 엄청난데 애들이 하체 너무 부실해. 하체 되게 말랑말랑해 보이지 않아? 하체가 가늘기도 가는데 되게 말랑말랑해 보여 애들이. 자, 우리 맥도날드 행님들, 저 칼질 하는 거 맞으면은 데미지 꽤 들어와요. <laughs> 저, 저거 웬만하면 맞아서는 안 돼. 아니다, 맞아도 별 상관없나? 상, 상관없겠다. 그 왜, 왜 상관없냐면 이번 스테이지 보스가 진짜 호구거든, 호구. 아, 이거 봐봐. 잡기 하는데 주 차뿐다니까는. 자, 던지기 모션 들어갈 때까지 주 차이 붙죠. 오케이, 너도 이제 가겠네? 집에 가세요. <laughs> 아, 나는 근데, 아, 저, 저도 근데 헬스장 맨날 가는 편인데 나는 상체는 안 하고 맨날 하체만 하고 있어가지고. 아, 탕탕탕님도 어서와요. 자, 이 보스 최고 호구 보스입니다. 슬라이딩하고 주 패보면 돼. 구석에다 몰아놓고 계속 슬라이딩하면 돼요. 제가 슬라이딩을 커트하려고 자꾸 그 점프 공격을 하잖아. 근데 안 맞아, 나는. 이렇게, 이렇게만 하면은 얘 그냥 잡아요, 얘. <laughs> 지금 요 닌자 같은 애 있잖아. 우리 또 아저씨들은 아, 아실 텐데 이 캐릭터 이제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이제 등장하죠. 자, 슬라이딩만 조지면 끝나 얘는. 오케이. 너도 다 된 것 같은데 마무리가 됩니다. 오케이, 카트. 간단하죠? <laughs> 이 보스가 최고 쉬워, 이 보스가.
맞아요. 하체가 단련돼야지 상체가 잘 발달하긴 하는데, 아, 근데 상체 안 하기 너무 귀찮다. 그래, 나 닌자 안 하고 나 엘비스 프레슬리 해볼게요. 엘비스가 캐릭터도 나는 최고 좋은 것 같아. 제일 편하더라 얘가. 그리고 그 뭐야, 기합소리 있잖아. 기합소리도 나는 얘가 최고 좋아. 이번 스테이지는 뭐 잡기만 해도 뭐 되고. 자, 방금 전에 와리가리 하는 거 봤죠? 이게 전 캐릭터가 와리가리가 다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, 제가. 근데 다른 캐릭터로는 내가 실력이 딸리는지 <laughs> 내가 도저히 못하겠고, 엘비스 얘로는 와리가리가 잘 하지는 못해도 할 줄은 알아요, 그래도. 아이고, 뭐야 이거. 저게 가려갖고 안 내려가지네? 이야 하잖아. 나는 저 뒤던지기 할 때 저 뭐야, 기합소리가 좋더라 나는. 좋아요. 자, 또 레슬러 하나 또 나오죠? 네, 맞아요, 성우님. 이야. <laughs> 좋아. 간단하지 얘는. 그리고 이거 다음에 이제 나오는 저기 그 뭐 아랍, 아랍인지 뭐 중동인지 모르겠는데 칼 들고 던지, 칼 들고 덤비잖아. 그리고 이제 휘린드 쓴다 아닙니까? 휘린드 공중에서. 그거 이제 올 때 슬라이딩을 잘해주면 안 맞아요. 자, 그것도 이제 슬라이딩 쓰는 요령이 있어요. 그것도 슬라이딩을 쓸 때 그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 해야 돼. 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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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손목 지날 것 같다. 아, 졌다. 야, 아까, 아까 맹크로 백십육 개 뭐 이 정도 했는데 졌다. <laughs> 자, 얘도 이제 럭비 하는 애 있잖아. 얘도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이제 등장해요. 얘를 상대할 때 조심해야 할 거는 얘가 나중에 그 점프하면서 공격하고 점프하면서 바닥 찍거든요. 그게 이제 킹 오브 구십팔, 아니 킹 오브 시리즈의 그 고로의 지뢰진 효과 비슷해. 그냥 이제 바닥에 그냥 내가 서 있기만 서 있어도 나한테 데미지가 들어오거든요. 점프해서 피해주면 돼요. 저거 그냥.
자, 그거 말고는 뭐 따로 주의할 게 없습니다. 이 스테이지는. 그죠? 간단하죠? 이렇게 카트. 자, 이제 떨어지고. 자, 아까 전에 말했던 건 중동 칼제비. 얘는 뒤로 휘린드 쓸 때 뒤로 도망가면 안 돼요. 앞쪽으로 슬라이딩 해야 돼요. 그리고 또 하나, 요 맵을 보면은 제가 이제 던졌을 때 우측에 지금 로프가 흔들리고 있잖아요. 로프가. 저 로프가 흔들리는데 제 캐릭터가 저 로프에 닿으면은 저도 쓰러집니다. <laughs> 어어어, 이런, 이런, 이런 거 왜 나오노? 어어, 또 왜 이래? 어? 자, 앞으로. 그렇지. 좋아요. 자, 휘린드 할 때 이렇게. 아, 얘는 칼 들고 있으니까 낭심 찍어도 됩니다. 한 번 더. 자, 한 번 더. 옳지. 이렇게 다 피해줄 수 있어요. 간단하지? 피하는 방법은. 자, 또 온다. 어, 피하지 마. 내가, 나만 피하고. 오케이, 카트. 슬라이딩을 잘 써야 돼요, 이 보스는. 그죠? 삐리리리링. 이 게임 어떻게, 어떻게 알, 알았는지 궁금하다고요? 그냥 뭐 유튜브 보다 보니까는 <laughs> 옛날에 나도 오락실에서 이 게임 해보긴 해봤어요. 자, 처음 고를 수 있는 캐릭터 중에서 이제 마지막 캐릭터죠. 마지막 캐릭터는 얘로 해볼게요. 어우, 나는 오락실에서 해봤는데? 본 적이 없다고? 자, 이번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요 저기 있잖아. 저걸 던질 수 있어요. 밖으로. 맵 밖으로 던질 수가 있어. 그냥 타격기로는 밖으로 못 내보내고 던지게 하면 이렇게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. 아, 네, 고래밥님 감사합니다. 다른 거 하면서 켜놓고 보고 있다고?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광고는 스킵하셔도 됩니다. 알겠죠? 많이 봐주세요. 이게 근데 또 던지기로 못 넘기는 캐릭터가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. 뭐, 뭘로 못 넘겼더라? 자, 마무, 아이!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마무리가 안 됐어.
에이, 이 게임을 어떻게 처음 봐. 아, 그래도 이게, 이게 많았는데, 오락실에? 우리 동, 우리 동네만 많았나? <laughs> 그런가? 자, 보스의 정체는 못생긴 놈이었어요. 자, 제가 일본어를 몰라가지고 뭐 해석 못해드립니다. 나중에 알아서 해석하십시오. 자, 이번에 상대할 게 최종 보스예요. 그 일 스테이지 할 때 나왔던 애 있잖아. 얘 같은 경우에는 잡기 하면서 타격 잡기 하는 게 되게 위험해요. 그냥 만약에 잡히면은 사실상 거의 바로 손재야 돼. 어, 왜, 왜 이러나, 왜 이러나? 아, 이 조졌다. 이거 끝판인데, 이거. 끝판 와서 이거 왜 이러나, 이거. 뭐야, 메, 메가크라시 지금 못 씁니다. 이제 체력이 없어가. <laughs> 야, 이거 최, 최대한 꼬름하게 해야 돼, 이거 지금. 이 바닥에 자꾸 뭐 찍으려고 하는데, 저거 하면은 밑에 동그란 거 있잖아. 구멍 같은 거. 저기서 불 올라와요. 이렇게. 아, 잘하면, 잘하면 될 것 같은데, 잘하면 될 것 같은데. 오유. 될 것 같은데. 다 됐다, 다 됐다, 다 됐다. 엉뚱한 거 마지막. 옳지. 그래, 그래. 그런 거, 아, 오야. 오케이. 카트. 후. 야, <laughs> 마지막에 실감했다. 엉뚱한 거 너무 많이 맞았다. 자, 이렇게 너클베시 간단하게 클리어 성공했습니다. 그지? 등판이 참 넓어. 이게 바로 남자의 등판이지. 남자의 등판. 그지? 남자라면 저 정도 등판은 돼야 되죠. 그지?